생각이 난다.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. 나훈아님의 홍시 노래 가사가 생각나는데요. 다음은 감에 관한 속담 관용구입니다. 잎이 무성한 감나무 밑에 서 있기만 해도 건강하다는 옛말이 있지요. 감나무 밑에 누워 감 떨어지길 기다린다는 말은 노력 없이 좋은 결과만 바란다는 뜻이고요. 남의 집 제사에 감나라 배나라 한다는 말은 제 뜻대로 이래라 저래라 참견함을 말합니다. 감고장의 인심이라는 말은 누가 감을 따먹어도 뭐라 안 하고 후하고 순박한 인심을 이르는 말이고요. 감과 고용은 두들겨 따야 잘 열린다는 말은 두들겨 땄을 때 다음의 열매를 많이 맺고 세 가지가 잘 자란다는 뜻으로 이치에 맞도록 일하였을 때 성과가 잘 이루어짐을 나타내는 말입니다. 끝으로 감나무 밑에 누워도 삿갓을 갖다 대어라 라는 말은 유리한 상황이라도 노력해야 얻을 수 있음을 비유한 말입니다.